안녕하세요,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 자, 2022년 밭농사 중에서도 이제 노지의 경우 가장 먼저 시작해야 될 것이 감자죠. 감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중부 지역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3월 중순 요쯤 이제 감자를 심게 됩니다. 근데 3월 중순에 감자를 심게 되면은 바로 이제 싹이 나서 성장을 해야 좋겠죠. 그렇다면은 이 감자를 그 전에 미리 싹을 틔워야 되는 겁니다. 자, 감자를 3월 중순에 심는 이유는 감자는 보통 3개월 정도 90일 이렇게 성장을 시켜요. 수확까지 봤을 때. 그렇다면 3월 중순부터 시작해야지 4월 중순, 5월 중순, 6월 중순 이렇게 3개월 딱 6월 중순 장마가 시작되기 전, 그리고 고온기가 시작되기 전에 감자를 수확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고온기가 들어서고 장마철이 되게 되면은 감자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요 시기에 맞게끔 수확을 하려면 감자는 결국 3월 중순까지는 심어줘야 되고, 3월 중순부터 이제 슈트가 바로 이제 지상 위로 올라와서 성장을 해야 가장 이상적인 이제 감자 재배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감자를 심기 전에 먼저 이제 싹을 틔워줘야지 가장 좋겠죠? 그렇다는 것은 감자를 싹 틔운다. 처음에 이제 감자가 눈자리가 있죠. 감자 눈자리에서 싹이 나는데 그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 준다면 그게 대략 한 15도에서 20도 뭐 요쯤 됩니다. 그리고 건조하지 않은 이런 상황. 그렇게 되면은 빠르면 한 10일, 늦어도 한 보름, 그리고 뭐 아주 길게 잡아봐야 한 달 정도 이렇게 이제 싹을 틔운다고 봤을 때, 보통 현관, 뭐 아파트를 사시건 뭐 단독주택을 사시건 현관 안쪽, 그리고 뭐 거실, 보통 한 20도 내외가 되겠죠. 제 생각에는 현관 안쪽 여기가 가장 적절할 것 같아요. 한 15도에서 20도 요쯤을 왔다 갔다 할 거니까 여기에 놓는다면은 한 열흘에서 한 보름 이쯤 이제 싹을 틔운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3월 중순에 이제 감자를 심는다 치면은 2월 말 요쯤에는 이제 감자를 싹 틔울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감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 보관 중인 감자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마트에서 감자를 사서 하셔도 좋겠지만, 가장 좋은 거는 그 씨감자용으로 보급되는 요런 감자를 구하셔서 싹 틔우기를 해서 심어서 재배하시는 게 품질이나 수량 이게 가장 좋겠지만, 굳이 판매를 목적으로 하지 않고 뭐 집에서 먹고 주변 사람들 나눠주고 이렇게 하신다면은 기존에 감자를 가지고 계셨거나 아니면 마트에 있는 감자 뭐 이런 걸 심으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3월 중순에 감자를 심기 위한 그 싹이 틔워진 감자, 요걸 준비하기 위해서는 바로 요 시점 2월 말, 2월 중순, 2월 중순쯤에는 이제 감자 싹 틔우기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 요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감자를 준비해서 한 15도에서 20도 사이 요 정도의 반그늘, 직사광선을 피해주면 되는 거죠. 그렇다고 아예 깜깜하게 해놓으면은 좋지 않고요. 반그늘 상태로 이제 보관을 하면은 이제 싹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럼 얘네들을 이제 심기 전 중간쯤, 이제 지금부터 이제 사실 밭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3월 중순에 감자를 심는다면은 2월 중순 이쯤에서부터 밭에 이제 석회 시비를 합니다. 고토 석회 뭐 이런 거를 해가지고 로터리 한번 쳐 놓으시고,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이제 뭐 퇴비나 이런 것들을 해서 이제 본 로타리를 치시죠. 이렇게 해 놓은 다음에 감자 심기 전에 두둑 그리고 뭐 피복 요걸 하고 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그 감자 싹 틔우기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감자 밭 준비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위가 조금 길어져 가지고 보니까 저희 쪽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이제 땅이 녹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은 로타리 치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라 아마 다음 주쯤 이제 기온이 풀린다고 하니까 조금 감자 심는 시기를 뭐 한 3월 중순에서 뭐 3월 말까지 요쯤까지 생각을 하고 이제 밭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자, 감자 싹 틔우기 이제 슬슬 시작하셔야 된다는 거, 요거 말씀드렸습니다. 작년에는 고추 밭 준비하는 것부터 심고 중간에 가꾸고 수확하고 뭐 이런 거를 시리즈식으로 한 10편 정도 이렇게 연속으로 만들어서 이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올해는 감자 요거 가지고 한번 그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싹 틔울 감자 준비해서 이제 싹 날 때 그때쯤부터 시작하고 밭 만들고 뭐 심고 이렇게 가꾸고 뭐 이런 거 그렇게 한번 쭉 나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